평균적으로 120억 정도의 매출을 상승시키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제 만족스러워 하셨고요. 부동산 개발 사업의 수익성을 극대화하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솔루션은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 제가 연구를 하면서 이제 만들어낸 팀이 기존에 있는 산업에서는 만들어질 수 없는 팀이구나, 무조건 창업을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했었습니다. 굉장히 과학적으로 접근을 할 것처럼 우리가 생각을 하지만 경험이나 감에 굉장히 많이 의존을 합니다. 오프라인의 부동산 개발 사업이 다 온라인으로 옮기는 그런 작업을 저희가 하려고 하고요. 부동산 디벨로퍼라면 AI가 앞으로 반드시 활용해야 될 아이템인데요. 새로운 프롭테크 영역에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저희한테 문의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제너레잇의 대표를 맡고 있는 신봉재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부동산 개발의 인공지능 솔루션을 제공하는 스타트업 회사입니다. 부동산 개발 사업의 수익성을 최소 3%에서 최대 26%까지 극대화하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토지를 구매하면서부터 사업 계획을 세우고 거기에 설계를 하고 이제 공사를 하고 다 지으면 이제 분양을 하고 혹은 임대를 하는 전반적인 과정을 이제 부동산 개발이라고 하는데요. 사업성 검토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지금 현재는 건축사와 이제 부동산 개발업자가 같이 머리를 맞대서 대안을 보통 3개에서 많아도 5개 정도 안을 만들고 그 중에서 최고안을 선택을 해서 일을 진행하는데요. 사실 개발할 수 있는 굉장히 많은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제한 조건 때문에 사람은 보통 이제 굉장히 소수의 대안만을 생각하고 중에서 결정을 하게 되는데, 인공지능 솔루션을 쓰면 수백만 가지의 대안을 만들 수 있고요. 기존에 사람이 하는 방식에 비해서 보통 12% 정도로 매출을 더 높게 할 수가 있고요. 저희가 다루는 부동산 개발 사업의 사이즈가 보통 1,000억 원 이상이기 때문에 1,000억 원에 12%면은 평균적으로 120억 정도의 매출을 상승시키고 있습니다. 저희가 협력을 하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컨설팅 모델이고요. 다른 방식은 이제 웹 플랫폼, 저희가 SaaS 방식의 프로덕트를 미국에서 출시를 오는 3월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컨설팅 모델은 하나의 땅에서 이제 수백만 가지 대안을 저희가 알고리즘으로 만들고 주목할 만한 안들을 몇 가지를 뽑아서 이제 보고서의 형태로 제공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그 동시에 웹 플랫폼에서 사용자가 직접 수백만 가지 옵션을 필터를 통해서 직접 검색해 볼 수 있는 웹 액세스까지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컨설팅 서비스는 보고서와 웹 액세스 두 가지가 제공이 되고 있고요. 지도 서비스 보통 친숙하시잖아요. 지도에서 주소를 검색하면 그 해당 대지에 맞는 최적의 안들이 자동으로 알고리즘이 생성을 합니다. 사용자는 다양한 필터를 통해서 최적의 안을 검색하고 뽑아볼 수 있고요. 사업성, 사업 수지가 나오는 스프레드시트, 엑셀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고, 그리고 평면도 캐드 파일 형식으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건축 설계를 잘하고 싶은 마음이 커서 유학에 대한 생각도 자연스럽게 했던 것 같아요. 운 좋게도 이제 좋은 학교에서 석사 과정을 3년 정도 걸쳐서 마치게 됐었습니다. 미국에서 이제 로스앤젤레스에서 굉장히 큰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디자인 회사에 취직을 해서 일을 총 6년 정도 했었습니다. 주로 이제 초고층 주상복합 프로젝트를 많이 했었는데요. 일을 하면서 그쪽 분야로 전문가가 되고 싶다. 커리어를 개발하는 차원에서 이쪽 자동화를 했으면 좋겠다. 디자인의 문제를 어떤 수학의 문제, 알고리즘의 문제로 이제 치환을 해놓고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사람을 이제 찾고 다녔었어요. 결국 이제 수학 박사 공동 창업자인 정가의 이사를 그때 이제 소개를 받아서 제 연구에 같이 이제 진행을 하게 됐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실제 적용 사례를 만들어냈습니다. USC라고 하는 미국 서부에서 가장 부자 학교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는 대학인데요. 그 대학 기숙사 프로젝트를 제가 다니던 회사에서 프로젝트를 하고 있었는데, 회사에 다니는 높으신 분께 우리가 이런 솔루션을 써보고 싶다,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다 라고 해서 그 기회를 얻을 수가 있었고, 회사 내부적으로 검토를 한 다음에 클라이언트랑 직접 이제 미팅을 하면서 솔루션을 써서 기존에 만들었던 안보다 수익이 연매출이 약 8억 정도 높아지는 안을 저희가 제안을 하게 됐습니다. 굉장히 만족스러워 하셨고요. 그 프로젝트를 가지고 이제 다양한 컨퍼런스에서 이제 발표를 기회를 얻었었습니다. 다른 비슷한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발표를 해서 보니까 우리가 한 만큼 굉장히 실용적이고 이렇게까지 분석적으로 하는 회사들이 없구나, 창업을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그 후로 1년 안에 이제 창업을 실제로 하게 됐습니다. 한국에 사실은 창업하기가 굉장히 좋은 조건이에요. 다양한 정부 지원 사업들도 있고, 그리고 스타트업 지원 프로그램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국과 미국에서 동시에 창업을 알아봤습니다. 저희가 원래 창업을 계획했던 시기가 2020년 3월이었는데요. 미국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셧다운이 되는 시기랑 딱 겹쳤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한 달 만에 이제 한국으로 돌아와서 그때 이제 팁스를 지원할 요양으로 팁스 운영사들을 많이 이제 만나게 됐었고요. 오퍼도 받으면서 4월 말부터 fundraising을 했고, 5월 말에 이제 회사 법인, 한국 법인을 설립을 했고, 7월 중순에 시드 펀딩을 이제 최종적으로 받게 됐습니다. 지금은 이제 1년 반 정도 됐는데 미국의 인원까지 포함해서 총 15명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비즈니스 모델로 생각했던 것은 지금 생각해보면 약간 웃음이 나오긴 하는데, 컨설팅 모델로 사업을 확장하는 거였습니다. 근데 컨설팅 모델 자체는 사업 확장을 하는데 제한된 모델이기 때문에 투자사들을 만났을 때 컨설팅 모델로는 투자를 할 수가 없다. 그때부터 이제 공부를 하고 리서치를 하게 됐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저희가 갖게 된 모델이 이제 SaaS 방식의 모델인데, 지금 굉장히 작은 포션으로 이제 컨설팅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는 훨씬 더 크게 SaaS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이런 부동산 개발의 의사결정을 할 때 사실은 사람의 경험이나 감에 굉장히 많이 의존을 합니다. 굉장히 과학적으로 접근을 할 것처럼 우리가 생각을 하지만, 주변에 최근에 분양했던 물건이 얼마에 팔렸으니까, 분양성이 어느 정도였으니까 그거보다는 조금 높게 하자. 사실은 이게 지금도 이제 배경이 되는 의사결정 방식이거든요. 물론 이제 부동산 개발이라는 것은 이제 디벨로퍼의 어느 정도 감에 의존하는 영역인 것은 분명합니다. 훨씬 더 방대한 양을 보고 AI로 예측을 하고 분석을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일단 데이터로서 굉장히 높은 활용 가치가 있다고 말씀을 해주시고, 대안을 사람이 만들다 보니까 보통 3개에서 5개 정도의 대안을 만들어서 그 중에서 최고의 안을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보통 수백만 가지를 탐색을 하고 최소 5만 개 정도의 대안을 만들어서 최고의 안을 선택을 해드리기 때문에 3개 중에 최고를 꼽느냐 혹은 5만 개 중에 최고를 꼽느냐의 문제가 됩니다. 저희가 했던 모든 프로젝트에서 이제 수익성이 최소한 3% 정도 올랐고요. 저희가 다루는 프로젝트 사이즈가 최소 1,000억 단위 규모이기 때문에 최소한 30억의 매출을 저희가 보여드렸고, SaaS 방식의 플랫폼은 실시간으로 탐색이 되고 결과를 뽑을 수가 있기 때문에 시간과 이제 비용이 동시에 절약되는 효과도 있습니다. 다양한 건설업에, 부동산 개발업에 업들을 연결시켜 줄 수 있는, 그리고 자신들의 서비스를 사고 파는 마켓플레이스가 사실은 저희가 궁극적으로 가고자 하는 목표입니다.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오프라인의 부동산 개발 사업이 다 온라인으로 옮기는 그런 작업을 저희가 하려고 하고요. 부동산 개발업을 담을 수 있는 플랫폼이 된다면 결국은 이 전체 업을 담을 수 있는 플랫폼으로 가는 지름길이라고 보기 때문에 저희가 갖고 있는 솔루션은 부동산 개발업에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 지금 저희가 현재 저희 pre-Series A 투자 라운드를 거의 막바지에 있고요. 이 금액으로 미국 사업 확장에 주력을 할 계획입니다. 앞으로는 미국에서 마케팅과 영업 쪽에 채용을 많이 이제 할 계획이고, 한국에서는 개발 쪽 인력을 주로 채용을 해서 한국에서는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덕트 개발이 이루어지고, 미국 현지에서는 영업과 마케팅이 이루어지는 구조로 미국 사업을 우선 주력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대규모로 인력을 채용할 계획이 있습니다. 채용하려고 하는 분야는 건축, 소프트웨어, 마케팅 크게 세 가지 분야가 있고요. 한국에서 미국 일을 할 수 있는 분들 특히 저희가 더 집중해서 보고 있습니다. 새로운 프롭테크 영역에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회사에 반드시 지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해가 저희가 이제 투자도 받고 하면은 정말 성과를 제대로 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내년에 이제 손익분기를 넘는 것이 가장 큰 목표고요. 올해는 이제 한국에서 주로 컨설팅을 통해서 이제 연간 계약을 할 수 있는 큰 고객사를 어느 정도 확보하는 것이 이제 목표고, 미국에서는 이제 SaaS를 런칭해서 고객들을 다양한 지역에서 확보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저희 제너레잇이 하는 영역이 굉장히 새로운 영역인데요. 제가 연구를 하면서 이제 만들어낸 팀이 기존에 있는 산업에서는 만들어질 수 없는 팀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아서, 제가 창업을 해서 단 6개월을 일을 할지라도 만들어낸 성과물로 내가 평생 이 커리어를 유지하는데 무리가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것은 사업적으로 실패할지언정 절대 실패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해서 무조건 창업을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했었습니다. 어떤 분들이든 이런 영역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저희한테 문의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너레잇은 부동산 개발을 위해서 인공지능 솔루션으로 최소한 30억 원의 매출을 증가시킬 수 있는 효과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디벨로퍼라면 AI가 앞으로 반드시 활용해야 될 아이템인데요. 제너레잇과 함께 하시면 그 효과를 지금 바로 얻어보실 수 있습니다.